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귀 속에 오랜 기간 동안 물이 고여있는 질환이 있습니다. 만성 삼출성 중이염이죠. 여간 괴로운 병이 아니고 심하면 청각까지 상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하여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제가 그 수영장에 다니는데요.
아, 예.
수영장에 다니면서 이게 귀에 물이 들어가면은 자꾸만 그냥 물이 방법도 그냥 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계속 귀에 그냥 물이 고여 있다고 그래요.
음, 네네네네.
이런 분들은 그거 왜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금방 말씀하셨지만 뭐 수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물이 외부에서 들어온 경우는 뭐 당연히 이렇게 빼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막 샘이 솟듯이 물이 여기서 계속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것을 이제 삼출성 중이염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삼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이제 스폰지에 물이 촉촉이 이렇게 적셔드는 것처럼, 그러니까 물이 막 콸콸콸 쏟아지는 게 아니라 스며든다, 스며서 나온다.
아, 예. 예.
그것이 삼출이죠.
아,
그래서 그렇게 생긴 중이염을 만성 중이염, 뭐 이제 삼출 중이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어려서부터 생기는 경우들은 결국 이제 방법은 그쪽에다 이제 이 파이프를 심어서 외부로 그냥 계속 그 이제 배출만 해주게 하는 거죠, 거기에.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샘이 솟는데 물기를 내줘서 그냥 그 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하는 것도 뭐 당연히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샘물이 솟지 않아야겠죠, 그죠?
예. 네.
그러면 우리 기자님, 우리가 우물을 만약에 판다고, 샘을 판다고 하면, 아니면 샘을 찾는다 하면은 건조하고 메마른 그런 땅에 가시겠어요?
네.
아니면 그늘지고 촉촉하고 습한 데 가시겠어요?
좋은 데로 가야죠.
습하고 촉촉한 데를 가시겠죠.
예, 예.
음지에.
예.
결국 물이라고 하는 것은 차고 습할 때 생긴다 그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결국 귀가 뽀송뽀송하지 않고 이쪽에 차고 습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이 생긴다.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집에서 강아지를 키워봐도 여기에 막 털이 막 있고 귀가 이렇게 닫혀 있으면 거기에 습해서 곰팡이도 막 피고 이런데, 사람은 귀가 열려 있잖아요.
아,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열려 있는데도 여기에 그럼 차고 습하다는 것은 결국 뭐냐? 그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아, 예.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면 차고 습해지니까. 그러니까 우리 여성분들 뭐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밑에 냉이나 대하 이런 분비물이 생기는 거하고 같은 이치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럼 결국은 귀도 혈관이 가는 혈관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이 가는 혈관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여기가 차고 습하니까 계속 물이 고이고 생기는 거다.
네.
그래서 이런 질환들은 한약으로 충분히 잘 치료가 되고 결국 혈관을 확장시키면서 그쪽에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어요. 저한테 오는 환자 중에서는 <laughs> 미국에서 그 질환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문의가 와서 제가 치료를 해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한약에서는 기운을 올려준다, 혈관을 확장한다, 이쪽을 건조하고 따뜻하게 해준다, 혈액순환을 개선해준다, 이런 개념을 통해서 이 만성 중이염을 치료하고, 또 이러한 만성적인 질환은 또 특히 우리 한약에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의원에 오셔서 상의하시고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원장님. 예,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